저는 게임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도대체 몇 웨이브를 가면은 gem을 제일 알뜰하게 살뜰하게 볼 수가 있을까 해서 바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바로 교시오 Let's get it. 우선 엘빈을 이용해서만 갈 때는 10웨이브는 이 정도, 20웨이브는 이 정도. 좀 더 시간이 지나서 24웨이브를 돌파하는 순간 gem이 이상하게 한번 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퀘스트를 깼는지 안 깼는지 확인하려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보니까 분명 깼었거든요. 그 말은 즉슨 24웨이브가 가장 이상적이고 지금 분도 시간도 꽤나 괜찮게 나오는 걸로 측정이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만 보면 좀 애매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초스피드로 한번 빠르게 한번 밀어봤습니다. 약 10분 채 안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24웨이브까지 금방 도착을 했고요. 24웨이브가 오토를 하든 일반으로 하든 가장 이상적으로 빠르게 플레이해서 gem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일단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근데 만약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걸 이미 알고 있었다면은 제가 엿대는 거잖아요. 아, 큰일 났네. 일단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 일단 공섭에 들어와서 아는 지인 댄시한테 인사 한번 오지게 봐가지고.
계약하고 시간이 없죠.
응, 열심히 해.
너나 잘하세요.
이게 너나 잘하세요라는 게 이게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인데 이걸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친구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혹시 젬작으로 하려면 몇 웨이브가 가장 좋을까?
24.
아, 이번 영상 망했구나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혹시 다른 사람 영상 보고 한 건지 자기가 한 건지 한번 확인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다행입니다. 이 친구가 직접 연구한 거고요. 다른 사람들은 일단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직접 연구했을지는. 하지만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이 친구에게는 5,000 기프트 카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자, 오늘 또 저를 공섭에서 만나신 여러분들 동영상 여기 예? 줄 예쁘게 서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예, 개방. 자, 오늘 이거 저한테 저랑 이렇게 하신 분 있죠? 그 댓글에 오픈 채팅 남겨놓을 거거든요. 거기서 1대1 채팅, 저를 멘션하신 뒤 1대1 채팅에서 자신의 계정을 인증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5,000 기프트 카드 보내드릴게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 그럼 세이 개방.